한번 제가 시범을 보여드릴게요. 헤드가 닫고 닫은 상태에서 out-in. 네, 그러면 왼쪽에 출발해서 지금 풀 슬라이스가 나면서 어, 공이 출발을 하고요. 또 이번에는 반대로. 안녕하세요. 골프존 리드베터 아카데미 박치우 프로입니다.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나의 공이 왜 그렇게 휘는지 어, 제가 두 가지만 알려드리면 여러분들도 다 원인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게 뭐냐면 이제 deep plane이라는 이론인데, 내가 페이스는 출발 방향을 결정합니다. 닫혀 있으면은 왼쪽으로 가고, 그쵸? 열려 있으면 우측으로 가고, 그쵸? 스퀘어 맞으면 바로 갑니다. 근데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열려 있으면 슬라이스 나고 닫혀 있으면 훅이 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, 이거는 잘못 알고 계신 거예요. 왜냐면 닫혀 있어도 out-in으로 맞으면 왼쪽으로 출발해서 이렇게 우측으로 휘어지는 볼이 나옵니다. 풀 슬라이스가 나오고, 또 똑같은 상황에서 헤드가 열리는 상태에서 out-in으로 맞으면은 우측으로 출발해서 우측으로 휘어지는 푸시 슬라이스가 나옵니다. 그래서 나의 구질이 헤드 페이스가 잘못됐는지 궤도가 잘못됐는지 이걸로 알 수가 있어서 교정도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. 한번 제가 시범을 보여드릴게요. 헤드가 닫고 닫은 상태에서 out-in. 네, 그러면 왼쪽에 출발해서 지금 풀 슬라이스가 나면서 어, 공이 출발을 하고요. 또 이번에는 반대로 아까 설명드린 대로 헤드가 열려 있어서 열려놓고 out-in 치면은 공이 어디로 간지 한번 볼게요. 열어놓고 out-in 치면은 우측으로 출발해서 슬라이스가 나옵니다. 네, 훅도 마찬가지예요. 훅도 헤드가 닫혀 있는 상태에서 인아웃 치면은 풀 훅이 나는 거고요. 헤드가 열린 상태에서 인아웃 치면은 푸시 훅이 나는 겁니다. 제가 연 상태에서 한번 훅을 쳐볼게요. 연 상태에서 인아웃. 네, 그럼 우측으로 출발해서 지금 왼쪽으로 휘어지는 푸시 훅이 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, 내 구질이 헤드가 문제인지 궤도가 문제인지 이거를 알아야지만 교정할 때도 굉장히 쉽겠죠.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시간에 한번 알려드렸는데, 마지막으로 똑바로 치는 샷을 한번 더 시범 보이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공이 똑바로 간다면 헤드도 스퀘어, 궤도도 잘 내려온다고 어, 예측을 할 수 있겠죠. 여러분들도 이 방법으로 자신의 스윙을 예쁘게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레슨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레슨 영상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다음 레슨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